이천이십오 년 개인회생 제도는 여전히 많은 분들에게 마지막 희망입니다. 하지만 절차는 생각보다 복잡합니다. 단순히 신청서 하나 낸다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개인회생 절차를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신청부터 면책까지 어떤 단계를 거치는지, 꼭 필요한 서류는 무엇인지, 그리고 실수하면 안 되는 포인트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. 자, 먼저 개인회생이란 무엇일까요? 쉽게 말하면 갚을 수 없는 빚을 법원의 절차를 통해 조정받고 일정한 기간 성실히 갚으면 나머지 빚을 탕감받는 제도입니다. 회생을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자, 절차로 들어가 볼까요? 일 단계 상담 및 준비. 개인회생은 신청 전 준비가 가장 중요합니다. 서류 하나 잘못 제출하면 기각되기 때문이죠. 주요 준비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. 최근 육 개월 급여 명세서, 통장 거래 내역, 채권자 목록, 채무 내역, 재산 현황, 가족관계 증명서 등 이 과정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이 단계 법원의 신청서 제출. 서류가 모두 준비되면 관할 지방법원에 신청서를 제출합니다. 이때부터 법원의 심사가 시작되는데 신청서의 논리성과 사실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. 과장되거나 숨긴 내용이 있으면 기각될 수 있습니다. 삼 단계 보정권고 및 채권자 이의기간. 신청 후 법원은 대부분 보정을 요구합니다. 이건 수정 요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불분명한 소득 내역, 누락된 채권자 정보 등이 있으면 보정 명령을 통해 수정을 요구받습니다. 이 시기에 채권자들이 이의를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. 사 단계 개시결정. 법원이 서류와 상황을 검토한 뒤 이 사건을 심리해볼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면 개시결정이 납니다. 개시결정이 나면 채권자들은 압류 등 강제 집행을 중단해야 합니다. 정말 중요한 전환점입니다. 오 단계 변제계획안 심사 및 인가결정. 개시결정 후에는 변제계획안을 제출합니다. 내가 앞으로 몇 년 동안 얼마씩 갚을 것인지 제시하는 단계입니다. 법원은 이 안이 합리적인지 현실적인지 따집니다. 채권자들도 이 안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고요. 모든 검토 후 인가결정이 내려지면 본격적으로 개인회생이 시작되는 겁니다. 육 단계 변제기간 및 면책결정. 인가결정이 나면 통상 삼 년에서 오 년간 매달 변제금을 납부해야 합니다.
이 기간 동안 성실하게 갚으면 마지막에는 면책 결정, 즉 나머지 빚이 탕감됩니다. 하지만 중도 포기하거나 납부가 중단되면 폐지 결정으로 모든 것이 무효가 됩니다. 그래서 계획에 맞게 반드시 실천이 필요합니다. 마무리. 이천이십오 년 현재 개인회생 절차는 구조적으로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서류 심사와 보정 기준은 더 까다로워졌습니다. 결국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. 정확한 준비와 전문가의 동행. 개인회생은 혼자서 쉽게 할 수 있는 절차가 아닙니다. 하지만 잘 준비하면 누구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채무 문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